전라북도에서 20년 이상 오직 부동산 경매만을 전문으로 활동해온 법원에 정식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 한국경매입니다. 이번에는 12월 15일에 진행되는 전북 익산과 김제의 공장 경매 물건 두 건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익산 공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 주소는 익산시 월성동 253-5번지이며 일반 철골 구조로 2022년 완공된 신축 공장입니다. 토지가 두 필지 274평이며 건물은 1층 제조업소가 90평이고 2층 사무실이 60평이 있어 150평입니다. 여기에 제시 외로 휴게실 및 보일러실 등이 14평으로 총 건물의 면적은 164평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24655호이고 군산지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12월 15일입니다. 감정가는 6억 7,631만 원이고 2차까지 유찰되어 3차 경매 최저가는 3억 3,877만 원입니다. 이번 물건은 익산시 월성동 소재 반월마을 내에 위치합니다. 토지 중 월성동 253-8번지 토지가 폭 약 3부터 4m 내외의 도로로 이용되고 있어 공장 진출입로 확보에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대형 차량이 쉽게 드나들기에는 약간 불편해 보이니 현장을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2022년에 사용 승인된 신축 공장입니다. 일반 철골 구조이며 등기부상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은 제조업소, 2층은 사무실로 사용 중이며 건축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당장에 큰 보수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물건은 김제시의 공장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김제시 순동 796-2번지, 796-18번지이며 제조업소 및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총 5필지이며 1333평입니다. 건물은 제조업소 및 창고가 222평이고 여기에 제시 외 창고 9평을 더해 총 231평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6460호이고 4번 물건입니다. 전주법원에서 진행하며 매각기일은 12월 15일입니다. 감정가는 6억 354만 원이고 2차까지 유찰되어 3차 경매 최저가는 2억 9,573만 원입니다. 이번 물건은 김제시민야구장 북동측 근거리에 위치합니다. 토지 남측으로 노폭 약 3m의 포장도로를 통해 접근 가능합니다. 또한 일부 토지는 현황 도로로 이용 중이어서 진출입로 확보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노폭이 넓지 않아 대형 트럭의 원활한 진출입 여부는 현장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김제시 순동공장은 무려 1300평이 넘는 대형 토지와 함께 감정가 대비 절반 이하로 떨어진 기회 물건입니다.
넓은 부지를 저렴하게 확보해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로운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일 것입니다. 토지 전체 5필지가 모두 계획관리지역에 속하며 공장용지, 창고용지, 도로, 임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은 개발 가능성이 비교적 높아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또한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체계적인 관리 속에 있습니다. 약 232평의 건물은 2014년 사용 승인된 제조업소와 2008년 사용 승인된 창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대부분이 공실 상태이므로 낙찰 후 새로운 업종으로의 활용이나 인테리어 변경이 용이합니다. 특히 창고 건물은 강파이프 구조와 샌드위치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어 일반적인 창고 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경매는 정확한 정보 분석과 신속한 대응이 승패를 좌우합니다. 특히 이런 공장 같은 복잡한 변수가 있는 물건은 반드시 경험 많은 전문가와 함께 접근해야 안전합니다. 저는 법원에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서 정식 절차에 따라 의뢰인을 대신해 권리 분석부터 입찰 그리고 잔금 납부 및 명도까지 경매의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법정 보수가 정해져 있지만 저는 그보다 낮은 비용으로 의뢰인의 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경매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이 믿을 수 있고 걱정 없이 편하게 경매 물건을 구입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문의하세요.